후. 다시 숨 들이마시고 후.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후. 오케이, 한 번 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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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다리를 여기로 해가지고 앉아볼게요. 아니, 아니. 이렇게, 이렇게. 아니. 자, 이렇게 해서 양반 다리. 양반 다리. 뒤로 좀 더 오시면 됩니다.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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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수지. 마지막, 마지막. 응. 잠깐. 쭉쭉. 빼고 있으면 됩니다. 후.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다시, 다시. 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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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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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응. 자, 다시 앉고. 이제 손 내리시면 됩니다. 내리시면 돼요. 내리시면 돼요. 어, 발 앞으로 내리시고. 네. 이렇게. 앉을게요, 앉을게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만 쓰게요. 이렇게만.
네.
앉을게요. 이건 앉을게요. 어, 이렇게만 쓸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그냥 그, mobili, mobilization 할게요. 이렇게 앉을게요. 이렇게 여기까지만 이렇게. 어. 이렇게. 등만 좀 더 펴. 어, 아니, 아니, 허리. 그러면 여기를 못 펴네. 여기를 못 핀다. 여기 못 핀다. 여기 펴볼게요, 여기를. 여기 안 펴진다. 어. 답답하죠?
네.
답답하죠? 어. 끝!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음. 이게 흉곽 확장을 못하네.
아.